1년 만에 10억 오른 강남 집값 또 오를까? 학령 인구 줄어도 학군지 집값은 불패, 대치동 신고가. 최근에 선생님께서 보셨던 대치동 관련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대치동 어떻게 보세요? 학군 수요가 탄탄한 대치동은 안전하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대치동 흐름은 정상이라고 보긴 어려운데요. 실제로 내수 경기가 좋지 않아서 10, 15 대책 이후에는 전국적으로 상승세는 멈출 거다 했지만 솔직히 대치동은 꿈쩍도 안 했는데요. 이게 과연 학군 수요만으로 가능한 걸까요? 저희는 다른 요인도 있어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대치동 사야 하냐고요? 사실 지금 중요한 건 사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고민도 필요하지만 현재 매물 흐름과 가격 상황을 정확히 보고 나한테 맞는지를 판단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현재 대치동 집값의 움직임과 앞으로의 전망, 이런 상황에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지, 대치동이 선생님께 맞는 동네인지 아닌지 아시게 됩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저희가 대치동 매물 상황도 알려드리는데요. 이 부분은 시점에 따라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전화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대치동에서 집 구하시는 분이라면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주셔서 물건 정보는 물론 선생님께 딱 맞는 전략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저희는 앞으로 대치동 집값은 조정이 될 수도 있다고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대치동 수요가 분산되고 있다고 보기 때문인데요. 대치동 부동산 시장을 보면 신규 입주도 없고 규제 효과가 끝나서 수요가 몰려서 매매와 전월세 가격이 폭등할 것 같았는데 실제로 그런 일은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사실 대치동은 학군 수요가 워낙 꿋꿋해서 지금부터 잘 지켜봐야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거래마다 2, 3억씩 쭉쭉 오르진 않을 것 같고 지금 대치동도 전월세 매물이 부족하고 비싸져서 잠실 위례 멀리는 강동구까지 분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조정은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조정이 시작되고 이 흐름이 확산이 되면 2에서 3억씩 가격이 빠질 수도 있는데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죄송하지만 불과 2, 3년 전에 나왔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대치동은 학군 수요도 꿋꿋한데 환율이나 인플레이션 같은 거시지표도 집값 하락을 막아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2019년 입주한 개포동 인기단지 DH 아너힐즈 전용 84 12월 16일에 314동 20층 물건이 39억 신고가 거래가 되었고 옆에 송파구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전용 157은 12월 16일에 71억 710만원에 계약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대치동과 연동된 동네들의 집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학군지로 유명한 대치동의 집값은 떨어질까요? 참고로 강남구, 송파구 부동산 매물은 시점에 따라 가격과 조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정확한 매물 정보는 전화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화면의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다시 돌아와 요즘 여러 동네에서 신고가 거래가 제법 나와서 강남구의 전체적인 흐름은 어떤가도 궁금해서 KB 매매지수를 찾아봤더니 강남구도 여전히 상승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에 비해서는 0.113% 상승한 것이 확인이 됩니다. 상승률 제법 높죠? 전세지수도 보시면 전주에 비해서 0.088% 올랐는데요. 강남구는 매매지수가 전세지수보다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때문인지 대치동 아파트 호가는 더 오르고 있는데요. 이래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물론 부담이 되실 수는 있지만 가능하시면 대치동 아파트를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하면 대치동은 사놓고 기다리면 결국에는 더 오를 거라고 보기 때문인데요. 대치동은 교육은 물론 자체 생활 인프라도 좋고 강남권의 호재 덩어리인 삼성역과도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수요가 꿋꿋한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장기적으로 여기 대치동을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게다가 이 단지도 보시면 1979년 9월 입주한 4424세대 규모 단지 은마아파트 전용 76 거래 내역을 보시면 12월 6일에 5동 6층 물건이 37억 7천의 거래를 11월 18일에는 8동 11층 물건이 37억 8,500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6일 38억 신고가 찍고 떨어지는 걸로 보시나요? 저는 이 단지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봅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대치동 안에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여전히 전월세 물건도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집을 사는 분들도 꾸준하게 나오는데 그분들은 왜 대치동에 집을 사는 걸까요? 사실 이런 이유로 저희는 오를 것 같습니다. 즉 매매, 전월세 수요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집값도 전세 가격도 오를 거라 말씀을 드리는데 혹시 선생님께서 기다리면 떨어질 거라 생각하신다면 차라리 그냥 내 집은 포기하시고 살기 편안한 곳으로 전세 들어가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을 드리는데요. 근데 그동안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값 얼마 오를까? 집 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는 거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대치동도 한번 오르면 1억, 2억씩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대치동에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대치동에서 이 단지 흐름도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참고로 지금 대치동 아파트 매물 상황은 영상으로 설명드리면 오해가 생길 수 있고 시점에 따라 가격 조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정확한 매물 정보는 전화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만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1982년 입주한 대치동의 대치 현대 아파트를 보시면 11월 29일에 전용 85, 3층 물건이 32억 3천에 신고가 계약이 되었고 9월 23일에는 1층 물건이 28억 2천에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명백하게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대책 발표 후 조용하다가 다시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물론 평준화 효과로 대치동도 다시 오른다고 모두가 예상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도 현재 가격은 거품이기 때문에 조만간 전체적인 분위기가 가라앉을 거다라는 말도 나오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압구정동, 반포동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비슷한 수준의 동네는 보란듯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대치동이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강남권 안에 신축단지나 상급단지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도세가 약해질 확률은 낮다고 봐서 여기 대치 현대아파트 잡으실 분은 지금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12월 6일에 9층 물건이 11억 2천 수준에서 거래가 나왔는데요. 사실 전세 가격은 큰 폭의 상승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갱신 거래가 많아서인지 평균은 되려 떨이는 것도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번 이사철 시즌에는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전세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물건은 8개밖에 없습니다. 이 동네 전체적으로 전세 물건 비율이 너무 적고 가격대가 11억대 물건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봐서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대치 현대 아파트 매물 상황은 영상으로 설명드리면 오해가 생길 수 있고 시점에 따라 가격 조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정확한 매물 정보는 지금 기준으로 전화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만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다시 돌아와 지금 매물도 적고 가격도 거래가보다 높은 상황인데 여기 대치 현대의 전세가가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사실 강남 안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이번 겨울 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라앉지 안 됩니다. 특히 대치동부터 오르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이번에 대치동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이 단지의 매매 물건은 현재 없습니다. 등록이 되어도 호가는 높게 나올 것 같아서 당분간은 거래가 많이 나오긴 힘들 것도 같은데요. 하지만 평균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10억은 떨어져야 정상이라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지금 대치동을 포함한 강남구는의 추가 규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한다라는 말 많이들 하시는데요. 규제가 더해지면 셈법은 더욱 복잡해지게 되는데 솔직히 이래서 전세가 더 마음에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말이죠. 그래도 저희는 대치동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지금 놓치면 현재 보시는 가격으로 입성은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치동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서울 강남 대치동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